에, sleep 이렇게 하면 되죠.
안 돼요.
어, 왜요?
어, 나는 너무 초조해서 잠을 잘 수 없었던데, 무조건 to를 먼저 쓰는 게 아니라 주어 동사를 쓰고 to를 써, to to를 써야 돼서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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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nervous 동사잖아요.
아니, 그, I에 대한 동사.
어, 어 nervous는 동사 아니었어요, 그러면?
알아? 아니, nerv, 아니, nervous도 동사인데, 아, 그 비동사가 먼저 들어가야 돼요.
네. 네. 아, 비동사 쓰고 그 다음에 동사 한 번 더 쓰는 거예요?
네, 그래서,
네. 네.
was를 넣어야 되는 이유는 일단은,
네. 네.
어, was가 비동사잖아요.
네네네.
동사보다는 비동사가 더 먼저 와야 되고, nervous는 뜻이 해석을 하면 당황스러, 당황스러운, 하- 혼란한?
네. 네. 초조한, 네.
네, 그, 아니, 초조한.
네.
그래서, 어, 동사는 뭐뭐 다로 끝나야지 동사가 되는데, 그래서 nervous는 뭐뭐 니은으로 끝나니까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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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영어에서 그러면은 그, 어, 아, 한국어로는 니은으로 끝나는 거는 형용사고, 그럼 영어에서 오유에스로 끝나는 건 다 형, 형용사네요, 그러면?
음, 네.
아, 그래서 이제 알 것 같아요. 네.
음.
제가 다음부터는 조심할게요. 이제 알 것 같아요. 아, 이런 거구나.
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은 대개 자녀를 무궁무진한 가능성으로 성장하게 할 것입니다. 공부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자녀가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영상 아래 설명문 안에 있는 카톡 상담 신청을 해주세요. 그리고 일 회 무료 수업을 받아보세요. 당신의 자녀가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그리고 격려와 응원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